괜찮아? 이 앞에 서봐봐. 여기 사진 보게. 진짜 이뻐. 사진 봐봐, 옆. 아, 여기 보고. 저, 저, 앞, 니방가 뭔가 저리 가보세요.
아니, 카라 어쩌냐고.
괜찮아, 그 이뻐, 그래.
Podemos probar.
어디로 가? 못 찍는다는 거예요?
응, 여기서만 뜨겠다, 이거.
지금 찍고 있잖아, 그러면. 안 찍어?
어, 저쪽으로 가. 사람들 없는 데 찍은 것보다 가운데 끼어가는데 끼 알아서 찍어줄게. 어, 사람이 있어야 돼, 어디나 관광지는. 어,
됐어? 다시 하나 찍어줘? 여보, 이 처가집 나오게 하나 찍어봐.
어?
여기. 처가집 나오게 찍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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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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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야, 음, 이쪽으로.
ten percent.
예, 예.
와이나 픽추의 뜻은 새로운 산, 젊은 산, 어린 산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와이나 픽추는 어, 해발고도 이천칠백입니다. 저 꼭대기에 사람들 보이긴 하죠.
예, 예, 예.
저기가 아까 어, 라인 삼으로 올라간 분들입니다. 예, 저기는 굉장히 올라가기 힘든 네네.
계단이 있잖아.
예, 사람들 좀 많이 서 있는 거 보이죠?
움직이잖아. 에,
예, 저기가 해발고도 이천칠백 미터이고요. 우리나라 백두산하고 맞먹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보통 마추픽추를 광고를 나갈 때 앞에 건물군하고 저기 와이나픽추하고 같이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광고 많이 나갑니다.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이 저기 높은 봉우리 저게 마추픽추라고 알고 계, 어, 오시는 분도 있던데요. 쟤는 마추픽추가 아니고 쟤는 와이나픽추이고요. 아래쪽에 건물들이 많이 들어서 있는 곳 우리가 마추픽추가 되겠습니다. 예, 이 마추픽추는 천구백십일 년에 미국의 예일대학교 교수인 하이럼 빙엄 교수가 발견을 했고요. 어, 우리가 타고 다니던 기차 있죠. 그 기차는 어, 이천육 년부터 다니기 시작을 했어요. 그 후에 한 오 년 후에 이게 이천십일 년에 에, 발견이 됐고요. 그 전에 기차가 다닌 거는 안쪽에 어, 탄광이 하나 있어요. 석탄을 캐내기 위해서 왔다 갔다 했는데 어, 여기가 워낙에 높은 산 위에 있던 어, 곳이다 보니까 발견되지 않았던 거예요. 그 후에 이천십일 년에 발견하게 됐습니다. 예, 하이럼 빙엄 교수가 발견했고요. 어, 하이럼 빙엄 교수가 어떻게 여기를 발견했느냐 하면요. 일단 어, 빙엄 교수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하이럼 빙엄 교수가 하와이 하와이에서 부모님들이 선교사이시고요. 그래서 굉장히 엄한 교육을 받으셨는데요. 대학을 가서 이십일 년에 하와이 알게 됐어요. 그 저기 본토에 가서 보니까.